뉴스공장의 경제 가정교사 최배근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뭐 대단한 뉴스가 없어서 <laughs> 경제 가정교사를 일본으로 저희가 모셨습니다.
<laughs> 예, 네. 아, 예.
이제 관련 뉴스가 또 꽤 많이 나오기도 했어요. 경제 관련 뉴스가.
예.
자, 어, 뭐부터 짚어볼까요?
아, <clears throat> 지난주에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저, 정부가 대통령 주재하에 이제 확대 재정 전략회의라는 걸 열었죠.
아, 그런 뉴스 많이 나왔죠. 예.
예, 확대 재정 전, 예, 국가재정 전략회의를 열었는데 여기서 나온 내용에 대해서 이제 그러니까 에, 일부 이제 언론들에서요, 언론들에서 어, 좀 이제 비비 꽈가지고 <laughs> 예, 근데
국가재정전략회의. 예. 예. 비판적인 기사가 많았죠. 예. 경제학적으로 불가능하다. 이 기사가 제 기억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에, 기자는 분명히 이제 그러니까 대통령이 발언한 내용 전문을 갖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 당연히죠.
예, 갖고 있으면은 전문 속에서 어떤 하나의 부분을 선택했을 때 그걸 그 맥락을 이제 우리가 짚어내야 되는 건데.
예. 맥락을 짚으면 안 되죠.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맥락을 짚으면 문제가 없으니까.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하나 있고요.
<laughs> 문장만 따와야죠. <laughs>
또 하나는 이제 뭐냐면은 그 부분만 또 찍은 거를 이제 자기 입맛에 맞는 이제 그 전문가들하고 인터뷰를 해가지고 이제 포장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경우는 뭐 항상 언론이 하는 짓이죠, 사실은.
예. 그래서 이제 에, 대통령께서 얘기한 내용을 보게 되면은 좀 뒤에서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은 에, 어느 경제 전문가도 제가 볼 땐 지금 상황과 에, 지금 향후 처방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내릴 수가 없다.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제가 읽, 읽어봤을 때는.
예.
읽어봤을 때 보는데, 근데 이제, 이제 한국경제신문 같은 데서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말씀하셨듯이 그러니까 저로 불가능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
예. 경제학적으로 불가능하다. 예. 확대 재정을 하는 것은 한마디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경제학자들이 다 반대한다는 뜻이죠, 이게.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그것도 이제 그러니까 어, 대통령께서 크게 보면 두 가지로 얘기했어요. 올해 이제 그러니까 경기 회복이 이제 그러니까 지금 빠르게 됐는데 다행스럽게 여기에 이제 그러니까 정부 재정, 가계, 민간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같이 합심해서 노력한 결과다고 하면서 근데도 여전히 반쪽짜리 회복이다.
예. 그 민간 소비 지수가 회복이 안 됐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점에서 여전히 그러니까 이 양극화라든가 그다음에 특히 일자리 문제, 취약한 부분들의 이런 피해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그러니까 확장 재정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그 경기 회복의 결과로 우리 올해 일 분기에 보게 되면요.
예. 네네. 예.
수입이, 국세 수입이 크게 늘었어요.
예.
정부의 수, 수입이요.
아.
예상, 예상보다, 지출보다도요. 한 십오조 사천억 원 정도 더 차이가 더 크게 증가했어요.
예상보다 십오조나 더, 더 많이 걷어졌어요?
예, 예.
그, 그 얘기는 결국 뭐냐면 민간이 써야 될 돈을 정부가 걷어들인 거란 말이에요.
부자가 됐네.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 다시 돌려줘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정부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돈을 남겨야 되는 기업 조직이 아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그러니까는 그것과 관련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그러니까 추경 편성도 이제 시사를 하셨어요.
네.
예, 하셨어요. 그 돈 이제 쓰, 돌려줘야 되는 거니까요, 사실은요.
예.
그 다음에 뭐냐면 내년도, 이제 내년도 이제 그러니까 적어도 내년까지는 확장 재정이 필요하다.
예.
이제 이런 언급을 했어요.
예.
그 얘기는 결국 그 얘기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코로나 상황이, 코로나 상황이 지금 그러니까 이제 진행 중이고 내년에도 그러니까는 정상적인 상황으로 지금 돌아갈 것이 지금 돌아갈 거라고 낙관하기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확장적인 재정을 그랬는데 이제 이 부분에 이제 그러니까 딱 이제 포커스를 맞췄어요.
음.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경기가 지금 경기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는데 정부가 그러니까는 돈을 더 투입을 해가지고 어, 지금 재정 건전성을 위해서도 이 재정 투입을 그러면 줄여야 되는데 오히려 늘리겠다고 하고 있다.
예.
이게 이제 경제학적으로 말이 안 된다. 불가능한 논리다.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예.
얘기했는데 이런 겁니다. 어, 대통령이 얘기한 것은 정부가 돈을 더 투입을 하게 되면 경제 회복에 도움이 된다 이거예요. 당연히 도움이 되죠.
예.
상식적으로. 그러면 이제 세수도 더 확보가 증가한다 이거예요. 세금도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재정 건전성에도 좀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이게 선순환인 건데 말하자면.
얘기를 했는데 그렇죠.
예.
그런데 이 양반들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재정이 우리가 재정 건전성을 얘기할 때 대표적인 지표가 국가 채무 비율이잖아요.
예.
지디피분의 국가 채무가 차지하는 비중이죠.
예, 예. 우리가 한 사십 퍼센트 되는데.
예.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이 양반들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정부가 재정을 투입했을 때 지디피를 증가시키는 것보다 우에 이제 그러니까 국가 채무가 증가하는 부분이 더 크, 크다.
예. 아, 분자가 더 커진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재정 건전성에 무슨 도움이 되냐 이런 얘기예요.
예. 예.
그런데 이분들이 놓치는 게 있는 게 뭐냐면은 지디피를 증가시키는 게 뭐 적다 많다는 이제 뭐 둘째 치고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세금 수입이 증가하잖아요.
예. 음.
세금 수입이 증가하게 되면 그만큼 그러니까 정부 채무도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 아닙니까? 아주 쉽게 생각하면 너무 이제 거시경제인데 지금 이제 소상공인들 또는 이제 동네에 아주 간단한 예로 음식점들 거기에 이제 전국민 재난지원금 줬어요.
예. 예. 예.
그러면 작년에 경험했듯이 매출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매출이 올라가면 세수가 늘어날, 세수도 늘어날 거 아닙니까?
세금도 늘, 세금도 더 납부가 늘죠. 예.
그러니까 지금 과거에 그 trickle down, 이번에 바이든도 그거 아무 효과도 없다고 이때까지 역대 말했던데 그 낙수 효과는 효과가 없고 정부가 기본적으로 그 선순환을 만들겠다는 게 이 재정 확대 재정 정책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해서 어, 경기가 침체에 빠졌을 때나 이번 코로나 재난 상황 속에서 각 국가들이 선진국가들이 재정을 막 투입하는 이유가 미국은 내년에도 그냥 엄청나게 투입을 해요.
예.
지금요.
예.
투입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재정 건전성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러고 역사적으로도 그렇게 증명이 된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이 양반들은 뭐냐면은 아까 했듯이 분모와 분자에만 영향 미치는 것만 얘기하고 세금 수입 증가하는 거는 어, 별로 없을 거다.
음.
그럼 무슨, 무슨 근거, 우리가 세금 수입에 가장 크게 영향 미치는 요인을 성장률로 얘기를 해요.
예.
경제학계에서. 근데 이제 그런 걸 빼놓고 이제 그러니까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경제학자들이 그러니까는 이게 저기 저 그 맞지 않는 이유가 어? 이런 이제 식의 사고.
예를, 예를 든 경제학자들 중에 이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경제학자들만 예를 들었겠죠.
그렇죠. 소위 소위 말해서 낙수, 낙수 효과가 이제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주로 이제 인터뷰를 했죠.
낙수 효과는 한 십여 년 전부터 이미 없다라고 계속 얘기해 오지 않았나요?
예. 그렇죠. 예. 뭐, 예.
전문가들도 국제적으로. 근데 이 민간 소비가 다른 설비 투자나 수출에 비해서 지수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실제 회복되지 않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올해 일 분기에 이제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말 수준을 지디피가 넘어섰잖아요.
예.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넘어섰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가장 크게 이제 개선되고 있는 게 기업 투자예요.
기업 투자.
기업 투자는 한 십삼 퍼센트 정도 포인트 정도.
아, 수출이 제대로 잘, 잘 되니까 투자가 늘어, 늘어났죠.
그렇죠.
예.
예, 기업 투자가 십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 더 이제 증가를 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뭐 개별 이제 산업 부문, 부문별로 보게 되면은 이제 금융 부분 같은 경우가 이 소득이 한 십이 퍼센트 포인트 이상 증가를 하고요.
예.
그런데 가계 소비는 여전히 뭐냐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주요 지표 중에 마이너스가 나는 게 민간 소비죠.
그렇죠.
민간 소비라는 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오 인 집합금지라든가 아홉 시, 열 시 문 닫는다든가 과거하고는 다르잖아요.
예.
지금 소비 행태가.
그렇죠.
예.
그러니까 대통령도 이거를 이제 언급을 하셨어요. 회의에서.
네.
뭐냐면 이제 그러니까 비대면 서비스 분야들이 고통을 받고 있고 여전히 그 분야에 관련된 이제 그러니까 종사자들, 종사자들이라는 게 대개 뭐 청년, 여성 그러니까는 에, 그리고 이제 뭐 임시직, 일용직 이런 부분들이 여전히 그러니까 일자리가 그러니까 회복이 되지 않고 있다.
네. 예. 음. 도소매나 숙박이나 서비스업이 아직도 예년 수준 회복 못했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이런 부분들을 그냥 지금 방치해 가지고는 방치하게 되면은 에, 소위 말해서 그 이 그 이 경제가 건, 건강하게도 이게 회복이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이런 부분들을 챙기는 게 정부가 할 일인 거거든요.
네. 누가 챙깁니까? 정부가 안 챙기면.
그러니까요.
저절로 챙겨지는 게 아닌데.
그렇죠.
예.
또 한 가지는 이제 뭐냐면은 이 이제 언론들에서 간 게 이제 일부 이제 전문가들 말을 빌려가지고 경제 회복 시에 정부가 재정 투입을 증가시키게 되면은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가지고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가지고 민간 투자를 줄인다는 구축 효과라는 소위 말해서 정부가 돈을 갖다 쓰게 되면은 민간 부분이 그러니까 쓸 돈이 그만큼 줄어들어가지고 줄어들어가지고 그러니까 그 상쇄돼가지고 별로 효과를 못 본다 이런 얘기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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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올해 이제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추경 같은 경우들은 수입 증가한 걸 가지고 쓰겠다는 거예요, 지금.
어.
예? 세수 증가한 거, 증가한 거를요.
세수가 증가한 부분을 쓰겠다.
거기다가 뭐냐면은 금리가 인플레이션이 오르게 될 때 금리가 좀 오를 거라 이거예요. 근데 금리가 올라봤자 지금 영 점 오 퍼센트에서 내년에 올려봤자 한 일 퍼센트 정도 올리면은 아마 최대 올릴 거예요.
예. 예.
올려더라도요, 최대. 그러면 그, 그래도 여전히 저금리라 이거죠.
그렇죠.
지금 우리가 그런 저금리 상황 속에서 기업들이 금리가 높아서 투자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요.
음.
지금 뭐냐면 투자해봤자 이게 그러니까 이게 물건이 잘 팔릴까?
되돌아올지 자신이 없으니까 투자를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안 하는 거죠, 지금요.
그렇죠.
그래서 저금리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가 뭐 영 점 오든 일 점 오든 기업이 돈 쓰려고 하면 쓰죠.
저금리 상황에서 이런 구축 효과도 그러니까 발휘가 안 됩니다. 그것을.
음.
그러니까 이런 이제 그러니까 이런 그 소위 말해서
이건 반대하기 위해서 반대하는 논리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재정 투입하지 말라는 거죠. 한마디로.
예.
요약하자면 그러면서 이제 재정 건전성이 나쁘다는 얘기를 계속 하는데 재정 건전성이 우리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 제일 좋다는 이야기를 여러 번 하셨으니까 여전히.
예.
재정 건전성이 정말로 소위 이제 그 선진국들 수준으로 나쁘면 또 모르겠어요. 백 퍼센트 넘어가고 일본처럼 이백 퍼센트 넘어가고 우리 사십 퍼센트잖아요.
예. 저는 대통령이요, 이걸 알고 했는지 모르는지 모르겠는데 한 가지 관계요. 아이엠에프가 이제 그러니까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발표하잖아요.
예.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 보게 되면은 내년도까지 그러니까 성장률 전망치가요.
예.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코로나 재난이 있기 전에 그 상황에 이천십구 년도 경기가 후퇴할 때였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성장률이 많이 떨어졌을 때였었어요.
예. 예.
그 성장률 속도로 돌아갈 때 그러니까는 이천이십이 년도 내년도에 다시 그 상태로 이천십구 년 그 회복 수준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전제로 해가지고 예산을 편성을 했더라고요.
예. 예. 아, 미국은 이천이십이 년에 코로나 이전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되도록.
미국은요. 예. 이천십구 년 회복 속도가 유인으로 돌아갈 거다 했는데 한국은 아이엠에프에서 계산해 보니까 여전히 뭐냐면 일 퍼센트포인트가 낮아요.
아, 그게 목표치. 한국은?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그러니까 이걸 더 끌어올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아, 아이엠에프 계산으로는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계산으로 하자면 재정을 더 확대해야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엠에프에서도 실제로 그랬죠.
여전히. 음.
내수가 굉장히 취약하니까 한국은.
그랬어요?
예, 그렇죠. 예.
보도가 안 되니까 알 수가 없죠.
<laughs>
<laughs> 그런 보도는 안 되잖아요.
예.
<laughs> 재정을 확대하라는 보도는 국내 아이, 포탈 에이아이가 싫어합니다.
예. 예.
<laughs> 그래서 뉴스를 고르질 않아요.
예.
아이엠에프 그런, 어, 결과도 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어, 시간이 딱 맞았네요. 보통 모자라거나 하는데. 최배근 교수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군요. 제가 시간을 잡았어요. 무려 일 분이 남았어요, 교수님.
아, 그래요?
<laughs> 자, 자, 전국민 재난지원금 여기까지 안 가려고 했는데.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예, 예.
<laughs> 이거 교수님 전공 분야라 한참 얘기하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예.
이 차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 하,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건 뭐 작년 삼, 사월부터 계속 하신 말씀이잖아요.
예.
일 차 할 때부터 곧 이 차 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액수는 어떻게 보세요?
예.
그때는 사 인 가구 기준 한 백만 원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지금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올해 이제 그러니까는 일 분기에, 일 분기에 더 걷어들이는 그러니까 세금, 이 수입이, 정부 수입이 십오조 이천억 원이에요.
시간 많지 않습니다. 이십, 이십 초밖에 없습니다. 예. 계산해 보면 그래서 얼마나 나와요?
십오조 이천억 원인데 일 인당 작년에 그러니까 우리가 전국민 줬을 때 십사조 이천억 원 썼어요.
아, 그만큼 쓸 수 있다?
그렇죠.
예.
그거하고도 일조 원이 남는데.
사 인 가족, 사 인 가족 백만 원 정도까지 쓸 수 있는 것이다.
그렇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최배근 교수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